드디어 오셨네요.
드디어 왔지. 2년 만에 면도를. 하도 제 채널에서 면도 안 한다고 뭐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오늘 제가 이제 드디어 드라마 촬영들이 다 끝나서 면도를 한번 하려고 여기 왔으니까요. 예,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동맥 이런 데만 조심해 주시고.
<laughs> 알겠습니다. 좀 부드럽게 밀리기 위해 털을 좀 불리는 작업이에요.
많이 불려야 될 거예요. 이게 수술대 같은 데 있으니까 긴장은 되는데요. 수술하는 느낌. 거기도 하는 건가요?
네, 이마도 해드려요.
지금 반은 없지. 근데 면도하고 나면 얼굴 더 커 보일 텐데.
진짜 젊어지셨어요. <laughs>
<laughs> 아. 댓글에 글 다시 올라오는 거 아니야? 그냥 다시 길러라. 기르는 게 낫다. 막 이런. 진짜 살이 많이 쪘는데 여기가 되게 커 보여.
네, 너무 많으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한번 하러 오겠습니다. 어색해. 고기는 이게 끝이라는 거잖아요.
네. 근데 고기를 너무 빨리 드셔가지고.
<laughs> 천천히 하고 계세요. 저 차에 가서 좀 자다가 올게요. 정말 미인이네.